여러분, 붉은 과일의 선명한 색 뒤에는 우리의 신경 건강을 지켜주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의 영상에서는 붉은 과일이 단순히 맛있는 것 이상으로 우리 신경 시스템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매일 먹는 붉은 과일이 신경염증과 손상을 줄이는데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작은 베리 하나로 시작해 볼까요? 바로 프랑보아즈입니다. 프랑보아즈 또는 라즈베리라고도 불리는 이 작은 열매는 보기에도 아름답고 맛도 훌륭하지만 그 이상의 건강 비밀을 품고 있습니다. 프랑보아즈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비타민 C는 우리 신경세포를 스트레스에서 보호해줍니다. 스트레스는 신경세포를 손상시키는 주요 요인 중 하나로 장기적으로는 신경 손상과 노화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프랑보아즈에 포함된 비타민 C는 이러한 스트레스를 억제하여 신경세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뿐만 아니라 프랑보아즈에는 비타민 E도 풍부합니다. 비타민 E는 신경세포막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포막이 튼튼해야 세포가 외부의 다양한 손상으로부터 보호될 수 있는데 비타민 E는 마치 방패처럼 세포막을 지켜줍니다. 이렇게 프랑보아즈를 섭취함으로써 우리는 신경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랑보아즈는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를 돕습니다. 건강한 소화 시스템은 신경 회복에 필요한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하게 도와줍니다. 신경 건강에 필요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게 되면 신경세포가 더욱 건강해지고 빠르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프랑보아즈가 신경을 보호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이제 다음 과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레드 그레이프입니다. 레드 그레이프 혹은 붉은 포도는 그 달콤한 맛과 진한 색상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일은 단지 맛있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신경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레드 그레이프는 혈액 순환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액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신경세포로의 영양 공급을 증가시킵니다. 레스베라트롤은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이 성분은 혈액 속에 존재하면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이 신경세포로 더 많이 흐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더 많은 혈액이 흐르면 더 많은 산소와 영양소가 신경세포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는 신경세포가 손상에서 회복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레드 그레이프는 비타민 C와 K가 풍부합니다. 이 비타민들은 신경세포를 스트레스와 염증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와 염증은 신경 손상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장기적으로는 심각한 신경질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레드 그레이프에 포함된 비타민들은 이러한 스트레스와 염증을 억제하여 신경세포를 보호합니다. 혈액 순환이 개선되면 신경세포로 더 많은 영양소가 전달되고 이는 신경세포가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혈액순환이 악단의 지휘자처럼 영양소를 조화롭게 분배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더 나은 혈액순환은 신경세포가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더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레드 그레이프의 효과를 알아봤으니 이제 여름철 대표 과일인 수박의 신경 건강 비밀을 알아봅시다. 수박, 이 여름철 대표 과일은 단순히 갈증을 해소해주는 것 이상으로 우리의 신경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수박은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라이코펜은 수박의 붉은색을 띠게 하는 성분으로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라이코펜은 신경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이는 신경세포가 건강을 유지하고 손상된 세포가 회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라이코펜은 항염증 효과가 있어 신경세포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염증은 신경 손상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이를 줄이는 것이 신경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수박에는 비타민 A, C, B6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A와 C는 신경세포의 보호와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비타민들은 신경세포를 스트레스에서 보호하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B6는 신경 전달물질의 생성을 촉진하여 신경세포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돕습니다. 신경 전달물질은 신경세포 간의 신호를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신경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수박이 우리 신경 건강에 주는 이점에 대해 알아봤으니 이제 좀 더 이국적인 과일인 석류를 살펴보겠습니다. 석류, 이 붉은 보석 같은 과일은 그 맛과 아름다움 외에도 신경 건강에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석류에는 푸니칼라진과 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항산화제들은 신경 손상을 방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푸니칼라진과 탄닌은 신경세포를 손상시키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유 라디칼은 불안정한 분자로 신경세포를 손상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석류에 포함된 항산화제들은 이러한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켜 신경세포를 보호합니다. 또한 석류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신경 조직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콜라겐은 신경세포를 지지하는 구조적 단백질로 신경조직의 강도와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신경세포가 건강을 유지하고 손상된 세포가 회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륨은 석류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또 다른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칼륨은 신경 신호 전달과 근육 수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경 신호 전달은 신경세포 간의 의사소통을 돕고 근육 수축은 몸의 움직임을 조절합니다. 칼륨이 풍부한 석류를 섭취함으로써 우리는 신경 신호 전달과 근육 수축을 원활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석류는 또한 알츠하이머와 파킨슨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석류에 포함된 항산화제들은 신경염증과 스트레스를 줄여 이러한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석류의 신경보호 효과를 살펴봤으니 이제 잘 알려지지 않은 베리, 크랜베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크랜베리, 이 작은 붉은 열매는 그 크기에 비해 강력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랜베리는 비타민 C와 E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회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C는 신경세포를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E는 신경세포막을 보호하여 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돕습니다. 또한 크랜베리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영양소 흡수를 촉진합니다. 건강한 소화 시스템은 신경 회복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하게 도와줍니다. 이는 신경세포가 더욱 건강해지고 빠르게 회복하는 데 중요합니다. 크랜베리는 또한 비뇨기 감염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뇨기 감염은 신경 시스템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 크랜베리를 섭취함으로써 이러한 감염을 예방하고 신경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크랜베리의 신경 건강 비밀을 알아봤으니 이제 마지막으로 매일 먹는 평범한 과일이지만 놀라운 효과를 지닌 사과에 대해 알아봅시다. 사과, 이 일상적인 과일은 그 단순함 속에 놀라운 신경 보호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과는 비타민 C와 섬유질, 그리고 퀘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퀘르세틴은 염증을 줄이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퀘르세틴은 신경세포를 손상시키는 염증을 억제하여 신경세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신경 손상을 예방하고 신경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신경 조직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콜라겐은 신경세포를 지지하는 구조적 단백질로 신경 조직의 강도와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또한 비타민 C는 신경세포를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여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섬유질은 소화를 돕고 영양소 흡수를 촉진하여 신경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소화 시스템은 신경 회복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하게 도와줍니다. 여러분은 이미 이 과일들을 일상에 포함시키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레시피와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건강 팁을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